안녕하세요. 테크유린이 굿잡입니다. 오늘도 아주 좋은 상품을 하나 협찬을 받게 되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건데요, 치약입니다. 치약. 치아가 건강한 것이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치아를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치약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제이비즈께 감사를 드립니다. 치약을 좀 살펴볼게요. 여기 보면 프로폴리스 Smart Tooth Care Toothpaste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 안에 프로폴리스가 함유가 되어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럼 이 프로폴리스라는 게 뭐냐? 꿀이나 로얄젤리처럼 벌이 나무나 수액에서 수집한 물질과 벌의 타액선에서 나온 효소가 섞여 만들어지는 천연 항생물질이라고 합니다. 일단 벌이 뭘 만들어내는 건 다 좋습니다. 꿀, 로얄젤리, 그리고 이 프로폴리스까지. 근데 이 프로폴리스는 인공합성이 안 된대요. 천연물질밖에 없는 거예요. 이 프로폴리스의 주요 효과로는 항산화 효과, 항생 효과, 항바이러스 효과, 항진균 효과, 항원충 효과, 항종양 효과, 항염증 효과, 간보호, 항당뇨 효과, 이런 다양한 아주 좋은 기능을 해준다고 합니다. 한국식약청에서는 그 중에서 항산화 효과하고 구강 항균 효과를 인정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구강 항균 효과에 대해서는 인정을 받은 그런 원료인 거예요. 보통 저도 치약을 꽤나 여러 종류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이 제가 쓰고 있는 치약들인데요. 이것 말고도 상당히 많은 치약들이 있는데 그 치약들의 거의 모든 치약들에 다 들어가 있는 성분이 불소입니다. 불소. 불소가 해주는 건 이빨 위에 이렇게 코팅이 돼가지고 부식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막아주는 기능을 해요. 하지만 이 비즈랩 제품에는 불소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불소가 좋은 면도 있지만 안 좋은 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불소를 빼고 치약을 만든 게 이겁니다. 보통 치약을 선택을 할 때는 이런 기준을 보면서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이가 시리다던가 입냄새가 난다던가 충치 예방을 해주나? 혹시 유해 성분이 들어있진 않을까? 또 다른 좋은 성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런 기능성 치약 말고는 그걸 일일이 따져보기는 쉽진 않아요. 거의 마트에 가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사는 게 치약이거든요. 근데 비즈랩의 이 치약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기능을 해줍니다. 국내산 고함량 프로폴리스가 들어가 있고요. 그 프로폴리스도 분말이 아닌 수용성으로 되어 있어서 흡수가 빠릅니다. 그리고 또 각종 유해성분은 다 뺐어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불소도 뺐고요. 임산부라든가 어린아이들이라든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치약을 만들었습니다. 잇몸이나 충치를 예방을 해주고 입냄새를 제거를 해주고 시린이를 예방을 해주고 진짜 최선을 다해서 만든 치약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는 제가 밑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요. 거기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우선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약을 개봉을 하면 여기 은박지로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이 은박지를 제거를 하고 다시 뚜껑을 닫은 다음에 치약을 한번 짜볼게요.
마치 벌꿀의 그 색깔처럼, 아무래도 벌이 만든 거니까 벌꿀의 색깔이 나타나겠죠. 약간 금색 같기도 하고 더 진한 색, 그런 색깔인데요. 꿀이 연상되는 그런 색입니다. 이 향은요, 그 일반 치약과는 향이 약간 다릅니다. 벌의 추출물이라는 그런 느낌이 확 나는 그런 향이에요. 앉은 자리에서 한번 닦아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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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헹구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입냄새가 그렇게 심한 사람은 아니라서 평상시에 일반 치약을 써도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았거든요. 근데 양치를 하고 나면요, 입안에서 그 불소 느낌이 확 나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상쾌합니다. 그리고 양치를 할 때 사실 치약이 뭐 먹는 건 아니지만 맛이 중요하거든요. 입안에 들어가니까 어떤 치약은 너무 달달한 치약이 있고요. 어떤 치약은 불소가 너무 강해서 막 매운 치약이 있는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아주 부드럽게 부담 없이 그렇게 양치를 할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양치를 해보시면 느끼겠지만 참 건강한 <laughs> 맛이 나는 그런 치약입니다. 그리고 용량도 지금 이게 굉장히 커요. 보통은 치약들이 90ml에서 120ml 그 정도 하는데 얘는 200ml예요. 그러니까 아주 넉넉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량입니다. 성분도 좋고 맛도 좋고 양치를 한 이후에 느낌도 상당히 좋고 용량도 넉넉하고 지금 느낌으로는 아주 흠잡을 데 하나 없는 그런 치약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색다르게 치약을 한번 리뷰를 해봤어요. 제가 일전에는 칫솔을 한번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칫솔과 치약 두 가지를 이렇게 경중을 따질 수는 없지만 둘 다 다 중요한데, 오히려 칫솔에 대해서는 관심을 좀 가지고 고르긴 하는데 치약은 사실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이렇게 좋은 성분의 좋은 치약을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느낌이 아주 좋아요. 제가 달아드린 링크를 가보시면 재구매율도 상당히 높은 치약입니다. 그만큼 여러 사람들이 만족을 해서 다시 재구매를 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한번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말아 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